날이 조금씩 더워지고 있다. 그 말은 즉 여름이 다가오고 있다는 소리다. 그 소리는 다시 말해 나의 찬란했던 30대의 끝이 기껏해야 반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적신호이기도 하다. 믿기지가 않는다. 내가 마흔이라니. 내가 마흔이라니! 나의 인생은 특별할 줄 알았다. 겉보기엔 똑같이 먹고 자고 싸고 걷고 있다 해도 나는 남들과는 다른 존재이며 누구보다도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했다. 지금은 세상의 이치에 휩쓸려 꾸역꾸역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언젠가는, 기필코 언젠가는 세상을 놀라게 할 만한 인물이 되리라는 기대감을 안고 살아왔다. 하지만 39년 반이라는 지난 세월 동안 놀라울 정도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세상을 놀라게 하기는커녕 30대에는 장가를 가겠거니 하고 생각한 부모님의 뒤통수를 쳐 놀라게 했을 뿐이다. 시간은 내 예상보다도 초월적인 스피드로 흘러갔다. 세월의 무상함 앞에선 40년이란 시간도 그저 단잠 사이에 스쳐간 꿈에 불과했다. 파란만장했던 나의 모든 순간들은 아득한 기억 속 어딘가로 점점 사그라져 갔고 뿔뿔이 흩어진 시간의 조각들은 끝내 결정체가 되지 못하고 증발해버렸다. 40년 동안 도대체 난 뭘 한 걸까? 무엇을 위해 살아왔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 걸까? 불혹을 앞두고서야 나는 특별한 존재도 무엇도 아니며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은 제로에 수렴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인생을 나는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야 할까? 인생을 가치 있게 살아가기 위해선 딱 두 가지만 명심하면 된다. 라고 한다면 거만하기 짝이 없는 소리고 사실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에 정답 따윈 없다. 사람들은 제각각 자신만의 유전자가 있고 신체 조건도 성격도 환경도 추구하는 가치도 모두 다르다. 설령 공자나 소크라테스 같은 성인들이 부활하여 누군가에게 명언을 한 바가지 쏟아내고 앞으로의 인생을 설계해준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갈지는 미지수인 것이다. 그렇다면 정답이 없는 삶 따위 그저 흐르는 강물 속 물고기처럼 유유자적 떠돌아다니다 수명이 다해 죽거나 낚싯바늘에 걸려 최후를 맞이하면 그만인 걸까? 솔직히 잘 모르겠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미궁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다. 다만 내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사실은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없다는 것. 단지 그뿐이다.
1, 2, 3, 4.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인간이 마치 영생이라도 할 것처럼 열심히 살아간다. 태어날 때부터 이미 사형 선고가 내려진 거나 다름없는 삶이지만 그런 부조리한 삶에 격렬히 저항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라는 존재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살아있다는 그 자체, 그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박수를 받아 마땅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데카르트의 말처럼 인간은 생각하기 때문에 존재한다. 생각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과 다름없다. 빛 좋은 껍데기만 질질 끌고 다닐 것이 아니라면 우린 끊임없이 고뇌하고 행동하며 자신의 상태를 파악해야만 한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에 대한 고찰은 물론이고 전 우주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야만 한 인간은 작은 변화들을 모색할 수 있으며 그 변화들이 만들어내는 수많은 실패와 성공의 세계로 발을 내디딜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래, 뜰뜰한 놈.
쓸데없이 말이 너무 길어진 것 같다. 이제 헛소리들은 집어치우고 이쯤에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자면 삶의 가치는 수많은 과정 속에서 탄생하는 수많은 희노애락에 있다고 생각한다. 또한 그 희노애락은 삶에 대한 노력을 통해 만들어질 때 빛을 발한다고 생각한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앞으로의 삶을 충분히 만들어내고 충분히 느낄 것이며 충분히 후회할 줄도 알고 충분히 만족할 줄도 아는 방식으로 살아갈 예정이다. 사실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지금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들도 수많은 희노애락과 함께 자신만의 방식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길 진심으로 바란다.
뿌이.
장가 언제 갈 거야?
몰라. 둘.
뭐야 이게? 두이.
하나, 둘, 셋.
장가 언제 가?
좀 있으면 갈 거야.
지금 갈 거야? 여자친구 있어?
당연히 있지.
어디에? 뻥치고 있네. 지금 뻥치려고 지금 계속 머리 굴리고 있지?
아니.
그러면 어디 있는데 여자친구?
진짜야.
어디 있는데?
방배동.
방배동에 있어?
꼭.
그럼 몇 살인 여자친구?
너
응.
뽑아버린다, 머리.
<laughs> 내 머리를 왜 뽑아?
뽑아서
어. 안 돼.
저거 한다, 호랑이.
<laughs>
해줄까? 머리 대.
아, 니 혼자 거짓말 쳤잖아. 여자친구 없으면서 뭐 여자친구 있대.
있어.
방배동에?
그래.
몇 살?
나랑 동갑.
43? 내가 뭐 동갑인데 몇 살인데 지금?
다 43이야.
다 43이야?
그래. 뜰뜰한 놈. 공부를 해야지, 공부. 이거만 보면 다야? 해볼까?
뭐래?
여자 목소리.
해봐.
안녕하세요.
잘하네.
넌 못해.
아, 조심해 조심해.